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이고요. 프로토 승부식 149회차 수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KBL 한 경기 울산 모비스 안양정관 WKBL BNK썸 하나은행 커버 남자 경기, 자, OK저축은행 우리카드, 자, 인터컨티넨탈컵 결승전 PSG 플라멩구 스페인 FA컵 알라베스 세비야 경기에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진짜 오늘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몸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연 설명 없이 승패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울산 모비스 안양정관은 안양정관이 승리할 가능성이 많은 경기라 보여집니다. 해외배당도 1.50 나와있고 해서 홈패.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55.5 정도 기준점 좋을 것 같습니다. 언더 예상하면서 울산 모비스 안양정관 경기는 홈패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BNK썸 하나은행 해외배당 2.10, 1.77 하나은행 정배당이고 인정하겠습니다. 하나은행의 최근의 상승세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26.5 정도 기준점이 좋을 것 같은데 두 팀 다 득점력 나쁘지 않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경기라 보고 BNK썸 하나은행 경기는 홈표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1번 OK저축은행 우리카드 경기. 최근에 OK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대한항공을 3대0 셧아웃 경기를 했고 흐름 자체가 끈끈한 면이 상당히 부각되는 최근의 경기. 우리카드도 최근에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OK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은 경기라 보여집니다. 홈승 예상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3대1 정도의 스코어가 예상됩니다. OK의 승리 홈승 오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이제 31번 PSG 플라멩구 인터컨티넨탈 클럽 결승전 이 경기 PSG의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 플라멩고도 직전에 피라미드 FC에게 승리 거두면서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흐름이 나쁘지 않아서 한 골씩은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버 예상해보고요. 배당 누르신 분들은 PSG가 2대1 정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PSG 플라멩고 경기는 홈승 오버 햄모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45분 경기 스페인 FA컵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세비야 경기. 지금 배당도 알라베스가 2.20, 3.20, 3.20에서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상대전적수도 알라베스가 5경기에 앞서 있고요. 10경기에서는 또 세비야가 상대전적 앞서 있습니다. 세비야가 최근에 좀 흐름이 다운돼 있고 경기력이 좀 처져 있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최소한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햄패 예상해 보겠고요. 언더오버는 두 골 이내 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언더 배당 누르신 분들은 무승부 가져가시면서 알라베스 세비야 경기는 햄패 언더 무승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정말 가볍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적중할 수 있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